그린웍스라는 브랜드는 성능이 아주 준수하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으면서도 가격까지 합리적인, 가성비가 참 좋은 브랜드다라는 인식이 강했죠. 그런데 그린웍스가 이번에 좀 실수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그린웍스의 실수로 말도 안 되는 가격이 책정된 예초기라는데요. 이게 이렇게 싸다니 믿기지가 않아서 일단 테스트부터 해봤는데요. 이거 헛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이게 10만 원대라는 게 말이 되나요? 정원공구의 전문 브랜드 그린웍스답게 아주 만족스러운 성능이 나와주는데요. 내친 김에 좀 더 잘라봐야겠죠? 공회전 소리는 정말 조용하게 느껴졌었는데 풀이 날에 닿는 순간부터는 마치 폭풍을 일으키는 것 같은 엄청난 힘. 네, 보도블럭 위에 무성히 자란 풀들을 단 2분 만에 싹 정리해버렸는데요. 마무리는 송풍기로 살살 불어주면 before after 너무 차이나죠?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훨씬 더 하드코어한 환경으로 가서 작업해봐야겠는데요. 네, 잡풀로 완전히 우거진 나대지에 왔습니다. 이 정도면 잔디밭보다 최소 3배 이상은 부하가 걸릴 것으로 예상되는데 바로 깎아보겠습니다. 오래전에 진행했던 예초 작업으로 이미 쌓여있는 건초들도 많고 키가 꽤 큰 거친 잡풀들이 많은 공간인데 시작은 조용하게 시작했지만 본격적으로 자르기 시작하니까 너무나 시원하게 잘려 나가는데요. 아주 굵은 잡풀들은 제가 처음엔 자르는 감을 잘 못 잡았었는데 헤드를 바닥에 툭툭 쳐서 날을 쭉 빼고 천천히 진입하면 와, 엄지손가락 굵기만한 억센 잡풀들도 퍽 하고 잘라버립니다. 와, 이렇게 굵은 풀을 줄기만 한번 베어버리는 게 아니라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버리는 모습도 함께 보셨죠? 쑥쑥 아주 시원하게 베어내면서 수풀이 많이 자란 깊숙한 곳까지 순식간에 파고들어서 작업하고 있는데요. 제 가슴팍까지 자란 키 크고 억센 풀들까지 이게 줄날인데 엄청나게 쉽게 우수수 잘라내고 있죠. 키가 많이 큰 풀들은 중단, 하단 이렇게 두세 번에 걸쳐서 잘라내면 큰 부하 느낄 새 없이 아주 잘 잘라내고요. 자르면서 인상 깊었던 건 긴 풀들이 중간중간 날뭉치에 끼어서 멈추는 경우도 많았는데 이게 정말 쉽게 쉽게 풀립니다. 엉킴을 풀어내는 기능도 정말 큰 장점인데 아주 좋죠.
중간중간 아주 억센 풀들도 지속적으로 잘 잘라주었고요. 나무는 줄날로 벨 수는 없어서 남겨놓고 담장 밑에까지 아주 시원하고 깔끔하게 예초 작업 마무리했는데요. 작업 범위는 대략 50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작업 시간은 20분이 걸렸습니다. 가장 작은 배터리로 이 정도 우거진 수풀을 50평이나 베어낼 정도, 잔디밭이었으면 같은 배터리로 100평 이상은 우습게 작업했을 것 같죠. 그리고 작업하면서 또 한 가지 정말 만족스러웠던 점은 예초기가 굉장히 가볍다는 것이었습니다. 베어툴 무게만 보면 3.5kg이라서 정말 깃털 같고요. 5A 배터리 장착했을 때 무게가 4.8kg, 배터리를 장착해도 역시 아주 가볍죠. 8A 장착했을 때는 5.4kg으로 다소 무게감이 있지만 어깨끈을 매주면 그래도 이 정도면 80V 모델보다는 훨씬 가벼운 느낌인데요. 자, 이번에는 8A 배터리 장착하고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줄날 세팅이고요. 바로 밀어볼게요. 네, 5A 배터리를 사용했을 때와 힘 차이는 잘 느껴지지 않지만 심리적인 안정감은 훨씬 좋은데요. 5A 배터리보다 월등히 오랫동안 작업할 수 있다는 안정감이 들면서 어느덧 30, 40평은 밀어낸 것 같고요. 나머지 절반도 쉬엄쉬엄 하다 보니 모두 해치웠는데요. 작업 소요 시간은 30분, 작업 범위는 대략 70평 정도 되는 것 같죠. 네, 이 쑥대밭을 시원하게 싹 밀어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줄날 세팅으로도 이 정도 쓸 수 있으면 이도날은 과연 얼마나 사용할 수 있다는 걸까요? 이 녀석은 이도날이 이렇게 기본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당연히 다른 이도날들도 장착이 가능하고요. 줄날보다 이도날 사용할 때 배터리를 훨씬 오래 쓴다는데, 네, 지금부터가 진짜 게임입니다. 기본 제공되는 이도날로 갈아 끼우고 8A 배터리로 진행해 보겠는데요. 중간에 좀 거추장스러웠던 난쟁이 나무, 이런 건 줄날로 벨 수는 없었는데 바로 아주 시원하게 제거했고요. 방금 잡풀들을 베어낸 영역의 옆부분을 연장선으로 베어내고 있는데요.
와, 진짜 미쳤습니다. 이거 충전 예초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말도 안 되게 시원시원하게 잘라내고 있는데요. 너무나 수월하게 한 바퀴 쓱 돌고 왔고요. 이 구간에는 또 하나의 어마어마한 장벽이 있죠. 바로 제 키를 훌쩍 뛰어넘은 완전히 우거진 갈대 수풀 구간. 와, 여긴 진짜 밀다가 뭐가 튀어나올까봐 너무 무섭더라고요. 야, 나를 갖다 대보면 지금까지도 꽤 우거진 수풀들을 잘 잘랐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진짜 장난 없습니다. 상단, 중단, 하단 최소 3번씩은 잘라줘야 뭐가 잘리고요. 바닥의 굴곡은 또 얼마나 심한지 중심을 잡아가면서 작업하는 것조차도 쉽지 않을 정도였는데요. 와, 이게 멀리서 봤을 때는 별것 아니겠지 싶었는데 가까이 가서 작업하니까 정말 무섭더라고요. 뱀이 몇십 마리는 우글우글 살 것 같은 이 빽빽한 갈대숲. 일단은 너무 무서워서 절반 정도만 제거하고 다른 구간 처리하러 한 바퀴 쓱 돌고 왔고요. 방금 전에 무서워서 다 못 베어낸 갈대 구간 다시 왔는데요. 아, 이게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 빽빽하고 풀들이 저보다 훨씬 커서 진짜 무섭습니다. 빨리 다 베어내고 시야를 확보하고 싶은 심정인데요. 네, 이걸 충전 예초기로 걷어낸다는 게 정말 말도 안 되지만 와, 거의 다 베어냈죠. 나머지 구간들도 쭉 베어냈는데요. 아, 이 커다란 직사각형 구간을 깔끔하게 베어냈습니다. 그냥 어림잡아도 100평 정도는 추가로 베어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도 배터리가 무려 2칸이나 남았습니다. 옆에 수풀밭은 그만 베려고 했는데 배터리가 너무 많이 남아서 더 베어야 할 것 같죠. 네, 꽤 지쳤지만 그래도 추가로 더 베어보겠습니다. 아우, 이 정도 수풀은 이제 아주 수월하죠. 팍팍팍 베어내면서 옆쪽에 남은 공간도 쭉쭉 진행해 나갔는데요. 지금 작업하는 지형은 돌도 얼마나 많은지 중간중간 떵떵 소리를 수도 없이 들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도 예초기는 이상이 없습니다. 이 정도 맞았으면 싸구려 예초기들은 정상작동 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녀석은 아직까진 아주 멀쩡한 것 같고요. 야, 여기는 무슨 나무들을 벌목해놨네요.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놓은 거지? 그냥 땅 위에다가 벌목한 나무들을 내동댕이 쳐놨습니다. 여기는 예초기로 치울 수 없는 구간인 것 같아서 벨 수 있는 데까지만 베어내고 마무리했는데요. 아, 진짜 많이 베어냈네요. 작업 시간은 오로지 작업한 시간만 60분.
배터리는 아직도 한 칸이 남아있는데 150평 정도 심하게 우거진 구간을 완전히 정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 줄날로 베지 못한 나무들은 이 이도날로 꽤 잘라냈지만 이건 솔직히 예초기로 날리기엔 너무 크죠. 키도 크고 굵기도 꽤 굵어서 다 정리하고 나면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하고 남겨둔 나무인데요. 마지막으로 이도날 버릴 생각하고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장가지들은 역시 한 방에 툭툭 베어내죠. 위쪽 기둥 줄기도 툭툭 몇 번 치니까 네, 쉽게 잘렸고요. 마지막 나무 밑둥. 와, 역시 잘 안 잘리죠. 그래도 몇 번 치니까 상처가 꽤 생겼습니다. 이렇게 길 몇 번 내주고 팍! 아, 이렇게 굵은 나무 밑둥도 이 작은 이도날로 마무리하는 모습 함께 보셨는데요. 아, 이 녀석 처음에는 가격만 보고 이게 그린웍스라고 하기엔 말도 안 되게 가격이 저렴하니까 성능에 대한 의심 때문에 테스트를 시작했었죠. 아니 근데 이게 쓰면 쓸수록 더 강한 테스트를 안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정원공구의 끝판왕급 브랜드 그린웍스 제품인 만큼 성능으로 확실히 저를 만족시켰던 것 같죠. 아, 이게 15만 8천 원이라니. 아, 이게 말이 되는 가격인가요? 40V 5A 배터리 세트도 충전기까지 해서 32만 원. 여기에 그린웍스 40V 제품 배터리를 이미 갖고 있으신 분들을 위한 추가 이벤트, 10대 한정으로 베어툴을 12만 원대에 무료 배송해드린다고 해요. 여러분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 하나 더 풀어드려야겠죠. 배터리의 무부하 사용시간. 8A 배터리를 끼우고 공회전도 돌려봤는데요. 와, 이게 쉬지 않고 무려 4시간 40분을 가버리네요. 네, 배터리 하나로 이 정도를 해낸다는 건, 아, 이건 역시 현실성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죠. 확실히 정원용 공구는 이쪽 분야의 전문 브랜드를 사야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리뷰는 진짜 놓치신 분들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아마 방송 나가면 물량이 남아나진 않을 것 같은데 한정 수량이라 못 사신 분들은 많이 서운하실 것 같네요. 네, 진짜 이건 제 인생 예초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이상 잼툴의 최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